이놈의 새끼가 진짜장? 안녕하세요, 저 마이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거울입니다. 오늘은 맑은님과 함께 클랜전을 해볼 건데요. 자신 있습니까? 이길 자신?
아니요, 없어요.
네? 네, 맑은님이 없다고 하네요. 그럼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뻥이고요. 자,
종료 빨리 해요.
카드 요청해요. 그러면 전 안 줄 거예요.
괜찮아.
뻥로 줄 거예요. 자, 저는
어디 영광로 그거 센스를 보여줘요.
아, 네, 저랑, 맑은님이랑 옛날에 했던 그 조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빼요? 해골병사? 어차피 해골군대가 있는데요.
아, 안 돼. 우리는 지금 레벨이 맞춰져서 지금 용광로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레벨이 맞춰져가지고 그냥 자신의 덱으로 하죠. 저는 볼무덥 덱으로,
전 이렇게 할 거예요.
너무 레벨이, 네, 이 덱으로 가세요, 그냥. 레벨이 너무 낮지만 제가 뭐,
아, 잠깐만요.
들어오셔요.
잠깐만요.
뭐 하시려고요? 반사경이요? 아니요, 인타를 빼지 마세요.
아니야, 화살.
네, 화살을 빼세요, 그냥. 그럴 바에. 자, 갑시다. 과연 얼마나 이길 수 있을까요?
빠빠, 구두자, 쪼자, 구두, 구두.
자, 여기 있는 상대는 지금 맑은님이 레벨이 낮아서 헐, 얼음마법사 이래? 사람이 뭐야 저거? <laughs> 반사경 센스.
네, 맛을 봐라!
저는 그러면 왼쪽 노리고 있을게요. 맑은님은 오른쪽 노리세요.
나의 주창맹.
죽창맨이요? 죽창맨이 어딨어요?
바이오스피!
죽창맨이 파이어 스피릿이에요?
네, 용광로예요.
이제 우와하, 거참. 기사 11렙. 뭐야? 상대 뭐야? 루앙. 다같이 타워를 때려. 왜 안 때려? 내가 너희들을 위해 3코스트나 뺐는데. 징. 징. 거참 데리고 하기 힘들네요, 맑은님은. 빵빵.
당연하죠. 전 전설이 없는데요.
전설 있다가 잘하는 건 아니에요. 자, 갑시다. 갑시다.
자, 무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키리가 8렙이야. 후덜덜. 나도 아직도 7렙인데. 인타 실화입니까? 저기다 까는 거? 인타 대 인타. 저는 come here. 전 이제부터 풀 가동합니다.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안 할 거면 하지 마시고요. 기사 11렙의 힘을 맛보아라. 기사 11렙은 오늘 찍었습니다. 안 돼! 거참, 안 좋구만, 상황이. 그냥 저는 그냥 용광로 할게요.
용광로 둘이 세죠!
용광로 넣을게요, 저도.
용광로 우리 이거 판 끝나고 많이 뽑기예요.
많이 뽑기요?
네, 용광로 많이 뽑기.
뭐,
우리만. 그래서 우리가 싹 다 이겨버려요.
이길 순 있을까 모르겠네요.
일단 모르니까 한번 해봐야죠.
2대2는 각자의 레벨을 맞춰지기 때문에. 자, 일단 이렇게 패배를 하고.
아!
자, 용광로 많이 깔게 하시죠, 진짜. 아이고, 뭐로 이렇게 됐네.
마요! 입 좀 닦으세요? 이게 좀 닦고 있어.
일단 용광로 갑시다, 용광로. 저 스파키 넣을까요?
아니요! 네, 스파키 넣어요. 용광로하고 복제 넣어요.
복제요? 복제를 왜 넣어요?
그래야지 많이 뽑기를 하지.
니네네네니니 복제가 2렙인디.
3렙인데.
그냥 이렇게 써.
나는 반사경하고 용암.
나도 반사경을 넣어야겠구만. 반사경.
반사경.
광부 빼.
빨리 하세요.
아니야, 광부 빼고 토네이도로 넣어야겠어. 토네이도 넣어버려. 자, 들어오세요. 갑시다. <laughs> 용광로의 힘을 보여주겠어.
그래, 먼저 용광로.
저 용광로 안 나왔어요.
아니, 저 나왔어. 아, 좀 이따가.
아, 거기다까지 마세요.
아니, 좀 이따가. 먼저 여기다가.
기사, 기사, 기사.
호그덱.
저 여기다 용광로 보낼까요?
네. 아, 저 이거 아직 안 샀어요. 용광로.
아, 일단 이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초대형 용광로.
저도 초대형 용광로.
용광로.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Hey, come here. 됐습니다. 일단 얼추 막았고요.
Hey, come here. Hey, come here.
용광로 깔아! 마구마구. 복제 그냥 시원하게. 빵빵! 빠바방. 아, 저거 막아야 되는데.
아, 어떻게 먹어?
아, 늦었어, 늦었어. 그냥 막 퍼부어. 헤헤헤헤. 아, 상대 웃는 거 개극혐. 베이비 드래곤 있는데 그걸 왜 넣어요? 안 된다. 실수 없다. 벌룬 먹을 게 없어요, 우리는.
맞아요.
오랜 날, 오랜 날, 난 정말 사랑했어요. 잊을 수 없었다는 것 말고 안 될 거라 생각을 했지만, 아, 졌어.
아,
다시 한번 가시죠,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더.
이게 왜 그럴까요?
님이 레벨이 너무 낮아서요.
이거 근데 왜 찍었어?
몰라요. 들어와.
뚜뚜뚜.
어, 10레벨이야. 졌다. 졌어요, 이거는. 못 이겨요. 못 이겨!
그래, 못 이겨요. 아니야, 용암은 나왔어요?
지금 나왔어요.
여기다 깔아요. 아니야, 여기다가.
나 통나무 굴려 죽여.
여기다가 용암 놔요. 여기다가 놔요. 여기 옆에다가, 옆에.
하나, 둘, 셋.
그리고, 아,
아, 빨리 놔요.
나무 놔두고,
어차피 용광로 안 먹혀요. 한 번에 죽어요.
가져가고.
10레벨이라, 상대가. 그냥 무작정 밀고 가. 무작정 밀고 가, 그냥.
기도! 호그라이더만 죽여주는데.
부서지든지 안 부서지든지는 저야 알 바는 아니에요. 그냥 밀어붙여. 밀어붙여, 용광로로. 초대연 용광로. 용광로만 계속 깔아. 계속 가면 이겨. 계속 가면 이길 수도 있어. 잘하면. 용광로가 미친듯이 나와. 파이어 스피릿 공격해. 아우 쉣.
일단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 아, 볼러 나왔어. 그 카운터다. 이 덱 다시 하지 말죠. 아, 마녀를 걷다 깔아요. 볼러가 있는데.
아, 뭐야.
에, 복제 써버려. <laughs> 예측. 통나무 한번 더 굴려. 화살 뾰! 일단 1카라도 부수죠. 1카라도 감사히 먹어. 야, 돼. 아, 아하. 드드드드드드드. 용광로 하지 말고 저는 그냥 본덱을 할게요. 맑은님은 뭐 하실 거예요?
비밀이요.
네, 그럼 서로의 덱을 안 보고 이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덱 바꾸기.
전 이 덱으로 그냥 할게요. 그래서 승리는 한 번이라도 해봐야지. 자, 대기 중, 대기 중.
근데 벌로는 뭘로 막을 수 있어요?
벌룬이요?
네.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이나 인페르노 타워나. 맑은님이 아직도 전설이 없어요. 아니, 나 7인데. 저는 아레나 6에서 인드가 나왔는데 인드 요즘에 안 쓰고 있어요. 인드가 안 나와요. 근데 나와봤자 안 쓸 거예요. 하하. 빨리 들어오셔요.
잠깐만요.
오늘 업그레이드하는 소리가?
됐어.
아, 뭐지? 페카 골렘 덱? 처음 본다.
음.
오.
페카 걷다 뽑으면 페카 1렙이네. <laughs> 1렙 실화예요?
내가 미니언 패거리를 넣었지?
잘했어요, 미니언 패거리는. 근데 다 죽잖아요.
나의 해골군대다! 해골군대 빠질 수가 없지.
가자. 아, 무덤 잘못 썼어.
뭐 하세요?
괜찮아요. 저기로 안 나올 거예요. 안 돼, 붙었다.
뭐 하세요?
<laughs>
해골 너무 약했다.
베이비 드래곤 두 마리다. 두 마리 치킨이다, 두 마리.
저 베이비 드래곤을 뺐어요.
오지마, 오지마. 인드다. 펠리스 인드다. 엥? 나오자마자 바로 죽네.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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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다 막아주마. 너! 너 일로 와!
다다닥. 기사 방패.
네!
안 돼. 다 죽네. 심각하다. 이건 막판임이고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항복 할게요.
하겠다.
젠장.
망했다.
골렘은 또 몇 렙인지 볼까? 나 한 방은 다 밀어버리죠 그냥. 어제 망했으니까. 우리 맑은님은 골렘이 몇 렙일까요? 3렙입니다. 오, 3렙이면 그나마 쏠쏠하네. 엘릭서가 없어서 무덤을 못 써. 으아. 터지면서 그렇지. 오랜 날 줄인 정말 너무 이상했어요. 이런 젠장 발라먹을. 이래도 나는 맨날 시발라 먹었죠. 오랜 날 오랜 날 난 정말 발라먹었죠. 맨날 시발라 먹었던 내 발은 내 손과 끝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놈의 새끼가 진짜!